회사에서 일 잘하는 사람을 보면 괜히 초조해집니다. 아무리 해도 티 나지 않는 내 노력, 내 자리는 점점 불안해지는데 주변 사람들은 능력 있고 당당해 보입니다. 나만 이렇게 느린 건 아닐까? 이 길이 맞는 건가? 잘하고 있는 건 맞는 걸까? 자기 전에 이런 생각이 밀려옵니다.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스펙도 부족하고 인맥도 없고 이 나이에 아직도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게 때론 부끄럽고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런 날일수록 하나님은 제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넌 지금도 충분히 잘 가고 있어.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여정입니다. 지름길이 빠를 수는 있지만 더 멀리 가는 길은 오히려 천천히 내딛는 걸음에 있습니다. 마음에 담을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는 너무 자주 남과 비교하면서 자기 삶을 판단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속도보다 방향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조금 느릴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걷는 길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 맺는 길이 됩니다. 오늘의 다짐입니다. 오늘은 내 속도에 맞게 걸어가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멈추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목적지까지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불안한 마음에 조급함이 가득했던 저를 이제 잠잠히 하여 주십시오. 다른 이들의 길과 비교하며 나 자신을 낮추던 마음을 이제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속도대로 오늘도 한 걸음 순종으로 걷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여정이 주님 안에서 의미 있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